자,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인데요. 로블록스에서 할 게임은 놀이공원 타이쿤,
타이쿤. 자, 테마파크 타이쿤 투.
테마파크 타이쿤 투.
자, 오늘은 각자 컴퓨터를 가지고 따로 할 건데, 어, 아빠 것만 일단 보여주고 재민이 건 일단 아빠가 놀러 올게요.
응. 응?
알죠?
안녕.
튜토리얼 시작해보고, 오, 어,
튜토리얼 여기다 일단 놓으라고? 일단 넣었어. 여기다
이거 휠 돌리면 되는 거 알아, 재민아?
응.
어. 출입구를 여기다가,
출입구를 여기다가
출구는 또 여기.
여기가
그 다음에 대기줄이 필요하대요.
대기줄, 이거
대기줄 사 번에서
하나, 줄, 예, 여기다 하나,
일 번 길, 아, 일 번 길이 따로 있구나.
일반
오케이, 좋았어. 재민이 문을 닫으세요.
그, 그,
아하, 잘 만들었네.
놀이기구에 원을 올려주세요. 이 열,
나는 오픈했어, 아빠는.
나도 오픈했어.
돈이 좀 모아야 되는데, 손님이 재민이랑, 재민이 다섯 명, 아빠 네 명이네. 돈도, 어, 돈은 아까 야 계속 켜놓고 있어서 이게 돈이 계속 쌓였나 보다. 그럼 놀이기구를 더 만들면 되죠. 이게 보통은, 재민아,
시작, 플레이. 나도 이제 시작해.
시작했어?
응.
이게 처음 놀이기구는 입구에는 이제 어린이들이 탈 수 있는 거를 놔야 돼.
응. 어린이들?
음.
그러면 나, 아, 놀이기구는 어린이들이 많이 타는 거다. 그거. 내가 좀 타는 데가 이제 안 타는 그거.
미끄럼틀 같은 거, 이런 거를
아니요. 좀 비싸네. 여기다 하나, 여기다 하나. 그리고, 길, 대기 줄.
좀 안쪽에다가
일단 하나, 둘, 셋.
미끄럼틀을 넣어놔야 돼.
이렇게,
네, 옆에다 회전목마 놓자.
이렇게, 열기.
A few moments later.
잠깐 이거, 나 이거 해야겠다.
어, 돈이 없어, 아빠. 이제. 큰일 났다. 응, 미안. 김재민 따라가자! 이제 재민이, 재민이 쪽으로 한번 갔다 와볼게요. 재민이 쪽, 이쪽으로 터널을 쏙 가면은, 재민이 거가 아니고, 우와, 엄청나다, 여기가 근데. 베이컨랜드라고. 어, 이야. 위에서 한번 볼까?
잠깐만, 이상해, 이상해.
에, 재민아, 얘네 거 봐봐. 얘 거 봐봐, 얘 거.
와!
아니, 열차가 이렇게 많아? 엄청난 친구네, 이거. 자, 이제 다시 재민이 걸로. 어? 뭐 옆에 이렇게 큰 데가 있는데, 뭐야, 여기 코딱지만한데? 어, 잘 돼 있네요, 그래도. 피자 가게, 아. 이거 컵케이크 타다가 어지러우면 이거 토하는 거 아니야? 근데 바로 옆에 식당 있어?
잠깐만. 나 자꾸 이상해.
이, 이 손님은 왜 뒤를 보고 있지? 어, 전망대, 오, 엄청 크다.
여기다.
미끄럼틀은 손님이 별로 없는데? 어떻게 된 거지? 내가 타봐야지. 출발! 오, 우와, 정말 최고. 어, 야, 회전목마가 인기 제일 많네요. 컵케이크 컵이랑.
이거 봐봐, 아빠. 이쪽 와봐. 전망대. 전망대.
어, 전망대.
봐봐. 봐봐. 이게 쓰레기.
<laughs> 아, 몸으로 청소하는 거야?
응.
어, 깔린다! 깔렸다! 나 깔렸어! 재민아, 전망대 깔렸어! 어! 일으켜줘!
근데,
야, 나 못 나가.
아빠는 Space Ring, Space Ring.
됐다, 됐다. 어우, 올라왔다.
아빠 나 Space Ring 오픈했어.
진짜?
이 스페, 이거 봐봐, Space Ring.
내가 한번 먼저 타볼게요.
응.
어, 이거, 이게 타라는 거구나. 됐다.
오픈했는데?
오, 오, 오! 어지러워!
아, 일 인칭으로 갈 수 있어. 카메라 통화.
오, 야, 너무 어지러워. 야, 이거 놀이기구 진짜로 있는 거지, 이거.
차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회전목마도 있고, 전망대도 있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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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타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다 줄 엄청 서는데?
맞아. 근데 이거 네 명밖에 못.
어, 어, 야, 타지 마세요. 토할 것 같아요. 어지러워, 타지 마! <laughs> 타지 마. 타지 마! 어지러워, 친구들아. 아우, 대단하네. 아빠 빨리 해야겠다.
아빠, 내가 알려줄게. 놀이공원 가서 그냥 놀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격노랑 놀이기구 가면 Space Ring, Drop Tower, Twister, 바이킹, 서울가, Fireball, 다른, 다른, 다른 놀이기구도 있어.
손님 다, 아빠가 손님 다 따라왔다, 임재민.
롤러스케이트. 어?
손님.
뭐라고?
아빠 사십육 명이다.
사십육?
청소 좀. 아빠도 배로 문질문질.
사십육, 나 사십칠.
배로 문질문질. 청소 좀.
아빠 사십오인데?
떨어졌어? 길로 다시.
나 사십팔.
자, 여기다가.
나 사십구.
아빠는 이제 먹을 걸로 장사할 거야, 이제.
먹을 거? 먹을 거 장사하면 안 될 때. 다른 놈, 경,
피자집 여기 하나. 여기다가 좀 띄어서 감자튀김.
경로랑
좀 띄어서
그리고
팝콘. 그리고 여기다가는 아, 슬러시지, 슬러시. 놀이기구는 슬러시죠.
사천오백 원?
슬러시. 그리고 아이스크림.
사천오백 원?
좋아. 그리고
아, 나 더
의자가 있어야지, 의자. 의자 어딨죠?
의자? 나도 몰라. 자연,
의자가 길 앉는 곳 있다. 아, 테이블 있네.
벤치도 있어.
아, 이게 있네, 이게.
벤치 원, 벤치 투, 벤치 쓰리.
야, 이렇게.
아직 기다려야 돼.
아, 아, 땅이 없어야 되네.
사천오백 원짜리 사야 돼. 어?
땅이 없어야지 앉을 곳을 만들 수 있어.
방이 없어야지.
짜잔.
사천오백 원.
여기다가 하나 없애고, 이것도 없애고. 앉을 곳을 하나, 둘, 자, 사 먹은 사람들만 먹을 수 있죠.
나 사천오백 원짜리 샀다. 사천오백 원.
아, 누가 여기 음식, 식당 안에 여기서 쓰레기 버리고 왔어. 좋아, 좋아.
대기.
그 다음에 다시 또 앉을 곳을 여기다가 하나 더 넣고, 아, 맞다.
많이 탈.
앉을 곳을 하나 더 넣고, 여기다가. 아, 많이 앉아서 먹고 있네, 다들. 좋아, 좋아.
아니, 아니. 이건
그리고 벤치도 놓으면 되지. 벤치.
어, 됐다.
아빠 좋아요 하나 눌러줄게요.
어. 내가 또 누를 수 있다고 들었는데.
우와, 많아졌다. 우와, 조그만데 되게 아, 아기자기 해놨네. 어, 사람들이, 아빠는 넓어서 그런 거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오, 자유로드롭. 아빠 줄서서 타야겠다, 이거. 재민 어디 있어? 자유로드롭 같이 타자.
왜? 만들어야 돼. 나 팔천 원, 팔천, 팔천오백 원 모아야 된단 말이야.
빨리 와와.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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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팔천오, 아빠 나 팔천오백 원 모아야 된단 말이야.
타자, 타자, 타자. 빨리 와, 빨리.
안 돼, 팔천오백 원 모아야 돼.
야, 나, 나밖에 안 탔다고. 오야, 나 올라간다. 오. 얘 옆에 동네도 다 보여, 재민아.
옆에 동네?
어, 올라가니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어, 전망대까지 올라가.
아빠 나는, 아빠 나 회전목마, 아빠 내 놀이기구에서 내 놀이기구 안 타봤어.
재민아, 안녕.
아빠 내 놀이기구 안 타봤어.
아!
내 거에서.
오, 엄청 무서워. 돈 안 내도 되지?
모르는 사람은 돈 안 내도 된다.
<laughs> 옆에, 옆에, 옆에 가서 우리 옆에 놀이기구 타보자. 옆에, 옆에 거에. 어? 빨리 와, 빨리, 빨리. 가자, 가자.
잠깐만.
이, 이, 야, 놀이기구 엄청 많아.
아, 같이 타자. 비, 아, 잠깐만 기다려.
나 렉 걸렸다.
왔어, 왔다. 도착, 도착. 가자.
아빠, 이거 좋아요 눌러줘. 어떻게 눌러?
공원에 좋아요 표시 눌러요.
공원에 좋아요.
확인. 들어가 볼까? 빨리 오세요.
레고랜드 있다. 아, 뭐야, 아빠, 잠깐만.
오, 이거 아빠인데? 어, 아빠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 친구? 오, 공중에 막, 야, 이거 어디, 뭐, 뭐부터 타봐야 되나?
나 이거 탈래, 이거.
보통 뭐 타는 게 뭐야? 롤코 마을? 여기 롤코 마을 아니야?
어디로?
이쪽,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여기서 이 점프.
베이컨 몰코 마을. 베이컨 머리, 아!
어? 여기 내려가자.
어, 베이컨 머리잖아, 아빠.
어.
베이컨 몰. 근데 청소는 잘 안 했어. 아빠, 나 이거 타볼래.
물의 마을, 물의 마을?
응? 어디?
초핵공중 마을? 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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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아, 왔다, 이거. 모노레일 왔어.
응.
앉아, 앉아. 어디 갔어? 어, 앉아. 안녕?
카메라 켜고.
안녕? <laughs> 오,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어, 뭐 자동차도 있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누르니까 밖에가 보여, 재민아. F. F 한 번 더 눌러봐. 그치? 오, 올라간다.
내려.
에이, 야, 이거 엄청 넓은가 봐.
이게 롤, 야, 아빠, 이거 롤러코스터 같아, 롤러코스터.
뭐, 밑에도 지나가고. 이거 어떻게 만들었대냐? 우와, 비행기도 있어, 여기. 오! 떨어졌어, 방금.
비쌀 것 같아. 비쌀.
아, 이거.
아쉽지만, 여기까지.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아까랑 다른 데인데? 아닌가? 어디 갔냐?
아빠, 나 떨어졌어, 그냥. 아빠, 색깔 달라.
아, 다른 데네, 여기가.
나 이거 탈래.
야,
나 이거 탈래. 뭐? 뭔데?
오늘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어, 다른 거 하든가. 오늘 여기까지. 오늘.
아,
자, 어디 갔어, 재민이?
아빠, 아빠 각자 투표해볼게. 아빠.
아, 최종 결과를 봅시다, 일단. 만나서 만나서 일단. 어딨어, 너? 여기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어. 너무 커서. 크게 해서 봐야겠다. 아, 오른쪽, 오른쪽 임재민 뛰어가는 거 보인다. 점프, 점프 하면서.
아빠, 내, 내, 내 말로, 내, 내, 내 놀이. 내 놀이.
야, 엄청 크다.
내 놀이기.
자, 자, 옆에 서보세요.
결과, 결과를.
이거 버벅거린다, 많이. 자,
잠깐만. 앞에 봐.
아빠가 할게. 거기 가만히 있어. 자, 자, 오늘 결과 보세요. 자, 결과를 보면, 자, 재민이가 칠십오 명 손님 지금, 아빠는 오십구 명.
칠십오, 구십구, 돈은
돈도 재민이가 더 많고,
일단 놀이기구, 놀이기구를 일단 내 거부터 다 타고, 그 다음에 아빠, 아빠 거 다 타고 끝내자.
이거는, 아, 너무 많아. 안 타.
왜, 왜?
여기서 타왔으니까 이제 이것만 보고 끝내자.
나 안 타봤어, 이거 하나도.
아, 끝내고 타봐. 자, 이 번 승자는
나
재민이. 재민이가 승리했습니다.
바이킹도 만들지도 않았는데도.
어, 잘했어.
롤코도 안 만들었어, 롤코도.
오밀조밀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조그만 데도 많이 있어. 맞지?
롤코도 안 만들었어, 롤.
저 친구 일 등은 야 백사십일 명이나 있대.
백사십일?
음. 자, 오늘 재밌었어요?
아니, 어. 근데 롤코가, 롤코를 또, 아니, 롤러코스터가 바이킹을 만들었으면 좋겠어.
팔십 명이 넘어갔어. 팔십 명이. 지금 재민이는.
바이킹 만들었으면 좋겠어.
그, 그거는 다음 이 시간에 한번 해보고. 어, 별이 두 개나 됐네.
뭐? 말? 아빠.
자, 다음 이 시간에 해보고, 그럼 우리 이제 오늘은 안녕.
안녕.
뿅.
뿅!